십 분에 여기를 대여해준다고 해가지고 화를 엄청 냈거든요. 우리 파트너님들 기다리게 한다고. 어, 방에 갔다 오면 힘드신데 그래서 다른 방으로 빨리 옮겨달라고 막 엄청 화냈는데 <laughs> 골드님들 반응이 어쩐지 이상하더라고요. 아까 고정아 리더님 막 데리고 가가지고 어. 어, 아까는 좀 눈물이 나는데 <laughs> 눈물이 안 나. 영상 보니까 눈물이 안 나. 영상을 보고 나니까 눈물이 안 나. 하긴 울으라고 하네요. 아마 이 자리에 일단 우리 남편 옆에 일단 내일 얘기하려고 했는데 음, 사실은 음, 사람들이 저에게 많은 얘기를 합니다. 어, 김진홍 사장님은 너무 좋겠다고, <laughs> 육영란 남편이어서 좋겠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는데 솔직히 저의 남편으로 사는 남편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양말 그대로 벗어놓고 나가지, 팬티도 그 자리에서 그대로 벗어놓고 나가지, 제가 옷도 그냥 벗어놓고 나가고 다 걸쳐놓으면 남편이 정리하고 이건 손빨래야, 이거는 세탁소 맡겨줘. 어, 정말 유경란을 구 년 동안 만든 게 저희 남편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 남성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저는 일 중독자입니다. 음, 그리고 일할 때 가장 행복하고요. 우리 김상문 리더님이 아실 거예요. 같이 크루즈 여행을 가는데 저한테 일벌레라고 했어요. 계속 일만 생각하거든요. 그게 저의 가장 큰 행복이고 어, 그게 즐거워요. 누군가는 돈 버는 게 즐겁냐고 물어보는데 돈이 아니라 저는 일이 즐겁습니다. 그리고 리더님들 어떻게 하면 성장시킬지 고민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휴식이고 너무 행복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남편을 늘 혼자 외롭게 놔뒀어요. 근데 그게 어, 한 번도 외로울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내가 이렇게 일하는 동안 우리 남편이 혼자 즐긴다고 생각을 했지 외로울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는데 어, 작년에 처음으로 남편이 많이 외롭다고 저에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유경란의 남편으로 사는 내 김진홍이 너무 안쓰럽다는 생각을 했고 잘 버텨줘서 너무 고맙고 지금 많이 힘들어요, 남편이. 그래서 제가 같이 많이 놀고 싶은데 어, 놀아본 사람은 잘 노는데 안 놀아져요. 재미없고요, 노는 거 하기 싫고요. 그냥 일만 하고 싶어요, 하루 종일.
그래서 노력을 할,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어, 차도 한 잔 마시려고 하고, 일 년에 한 번은 영화도 보려고 하고. 어, 그래서 어쨌든 지금의 저를 만든 게 진짜 남편이기에 우리 사장님들도 어, 지금의 제 모습이 다 만들어지고 다듬어진 거예요. 정말. 그래서 제가 항상 미팅을 갈 때 저는 좀 다혈질이고 또 장형이고 밀고 나가고 막 이러니까 추진력 있게 막 거침없이 하니까 남편이 요즘에는 자, 나가서 파트너 만나면 자, 리더님, 자, 제가 이렇게 하면서 저에게 대사 하나하나까지 다 얘기합니다. 가서 또 승질대로 할까봐. 응, 그래서 하나하나 다듬어주고 어, 또 만들어주고 이렇게 했던 남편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 리더님들이, 물론 제가 주사업자니까 제 이름이 먼저지만 유사나가 제 거이긴 하지만 어, 우리 남편에게 먼저 노하우를 물으셔도 정말 저보다 더 멋진 대답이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꼭 항상 저보다 어, 저희 남편을 더 스폰서로 섬겨주시는 모습이 너무 감사하고 또 더 많은 격려와 어, 또 축하를 받아야 되는 게 진짜 저희 남편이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우선 남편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싶고, 제가 어, 깜짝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건 내일 밝히도록 할게요. 네. <laughs> 어쨌든 예, 저를 위해서 어, 한 품에 들어오죠. 저희 남편이 <laughs> 한 품에 들어와요. 네. 네. 우리 남편 소감 짧게 들어볼까요? 네.
어, 작년부터 호르몬이 수치가 변화가 좀 심했어서 어, 이렇게 제가 투정도 부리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유사나 사업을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때 솔직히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빛나야 되는 비즈니스인데 솔직히 처음엔 두려웠어요. 무서웠고. 근데 홈미팅에서 어, 여러분들이 한 명, 두 명, 그리고 처음 일 년 동안은 음, 한 오십 명 이렇게 또 저희랑 함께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나오셔서 어, 정말 기대감이 컸고 또 여러분들이 성, 이제 빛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이제 뿌듯했고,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음, 좀 이렇게 대담한 성격을 가지고 크고 빛나고 있지만 여러분들 더 빛날 수 있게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커요. 그래서 지금도 솔직히 와이프가 밖에 나가면 혼자는 심심하죠. 왜냐면 첫째랑 둘째랑 막내가 있지만, 음, 걔네들이 저를 이렇게 막 놀아주는 스타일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혼자 있을 때도 많이 있고 생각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 생각 중에는 이제 저희 와이프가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빛나서 정말 멋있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을 때 저희는 또 어떨까라고 생각도 항상 하고, 이 행사가 끝나고 나면 집에 돌아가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무대 앞에 주인공이 되셨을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파트너분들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일까, 이런 생각을 가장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짜 돈인 줄 알까 아까 깜짝 놀랐지만 뒤에 글씨가 많이 써져 있어서 또 한 번 놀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이 여러분들 파트너로 다 가득 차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행사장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 행사의 주인공으로 올해 미국 컨벤션과 내년에 만약에 한국에서 컨벤션을 한다고 한다면 다 여러분들이 정말 멋있는 주인공으로 바뀌시면 유사나에서 그 대우 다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나가 있을 때 좀 심심하면 어떻겠어요. 뭐 약 먹으면 제가 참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빛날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이제 뒤에서 와이프를 계속 응원하도록 하고, 또 가끔 이제 섭섭하지 않게 주급도 많이 줍니다. 이제 혼자 쓰는 건 솔직히 재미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시간이 되면 둘이 이제 여행도 다니고 이제 맛있는 데 가서 차도 먹고 또 여러분들 얘기도 하면서 같이 여러분들 빛낼 수 있도록 멋있게 뒤에서 후원할게요. 감사합니다.